<clears throat> 정리를 안 해놨네. 아. <coughs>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방송상에서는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무튼 다시 내 게임적 취향으로 돌아가 보면 파밍 쪽인 성향이 내가 그거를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어야지 내가 게임을 좋아한다 이런 게 아니라 파밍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걸 좀 매달리는 편이 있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뭐지? 더 롱다크. 더 롱다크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그 맵이 있고 그 맵으로 다음 맵으로 건너갈 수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 과정에 있는 자원을 얻을 수 있는 모든 건축물을 들어가 보지 않으면 난 마음이 조금 불편해. 이거는 게임 해본 사람만 알아둘 수 있을 건데 이제 미스테리 레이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댐, 뭐 train loading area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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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할 수 있는 장소가 있잖아요. 저 위에 전망탑 있고 그런 데를 하나하나 기억해 놓은 다음에 안 간 데가 남은 채로 다음 맵으로 건너가면 굉장히 저는 뭔가 좀 그 기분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심지어 내가 인벤토리에 무게가 그 뭐냐 들 수 있는 무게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점 하나 딱 잡고 이제 거기에 모든 자원을 모은 다음에 이제 그 자원들을 조금씩 조금씩 또 다음 맵으로 넘겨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좀 합니다. 롱다크를 혼자 즐길 때. 서브나우티카 같은 것도 자원을 버리면 내가 그거를 딱히 내가 정말 좋아하진 않아요. 자원을 버린다는 개념이 제가 만약에 그 This War of Mine? 그것도 뭐라 해야 되지? 그 This War of Mine은 파밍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잖아요. 제작자분이 그거를 왜 안 넣었냐고 말하면 이 게임은 그 뭐냐 전쟁의 참혹함 이런 거를 좀 표현하기 위한 게임인데 뭐야 미친 뭐야 오씨 그런 걸 위해 표현하기 위한 게임인데 막 RPG적인 요소를 넣으면 그 막 만약에 제작을 많이 하면 그 제작 속도가 빨라지고 그 뭐냐 뭔가 부수거나 하는 행위를 많이 하면 힘이 올라간다 이런 요소를 넣었을 때 사람들이 의미 없이 막 실제 전쟁을 묘사하려고 했는데 막 그 의미 없이 RPG적인 요소를 위해서 이득을 얻으려고 무의식 중에 그 나무 의자나 이런 거를 계속 만들었다 부셨다 만들었다 부셨다는 식으로 힘을 막 기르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자기가 의도하고 싶지 않아 RPG적인 요소를 뺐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거기서 되게 <laughs> 좀 찔렸다고 해야 되나? <laughs> 난 진짜로 그런 식으로 플레이할 것 같은 거야. 만약에 그런 요소가 있었으면.
정말 대작은 제작자부터가 뭔가 생각하는 게 다르구나 싶었지.
진작에 왔어.
아우, 지금 말한 사이에 개처맞고 있었네.
퍼스트 블러드.
아이 쉣. 개퍼킹. 자, 이런저런 딴소리를 하고 있는 동안에 다시 게임으로 살짝 돌아와 보면, 아, 퍽, 개쌍. 하나님. 아, 천둥은 안 맞았다. 아니네, 천둥이 아니네. 이런 개 양심이.
서두를 것도 없어.
자, 아무튼 게임 얘기로 하면 지금 몰가 11이라서 할 게 없어요. 질리언이.
내가 알기로는
나 뭐 해야 됨 이거? 이상하게 뭔가 블리츠크랭크랑 약간 닮은 점이 없진 않단 말이야, 질리언이. 보면. 특히 util 질리언이. 아이, 물론 당연히 데미지 쪽으로 가는 질리언은 크게 닮은 점이 없지만, 하필 메타에서 좋은 챔피언이 지금 11이라 가지고 별로 안 가냐. 그래. 아파. 어우, 씨. 깜짝이야. 저 맞는 줄 알았네. 안 맞는 각인데.
진작에 왔어.
괜찮아요. 고대조화라서 그렇게 아프진 않아. 이 정도 범위에서 내가 막타 안 치면 그렇게 크게 아프진 않아요. 아! 개쌍 진짜. 어? 뭐지, 뭔가 방금 피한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기분 탓인가? 나와 이 새끼야. 와드가 없어요. 와드 좀 해줘요. 내가 아포지 잡고 있잖아. 와드 안 하고 뭐해! 니마! 친구야. 와드 좀 해줘. 와드 없냐? 어디다 썼지? 얘?
내가 알기로는
정글 leash할 때 썼나요? 제가 그때 딴소리 하나 못 봐가지고. 와드 사이클이 안 돌 리가 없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적을 처치.
뭐 그래도 우린 사리면 되니까. 이걸 야스고? 카직스가 갱 같구나. 그냥 정글 2대2 싸움에서 이긴 거네요, 저건. 자, 지금 이렇게 여유롭지 않지만 여유로울 때 잠깐 고민해놓으면 고민 안 하네, 좀. 개쌍. 방금 뭔가 렉 같은 게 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요즘 간간히 렉이 걸리는데. 아, 뭐야, 뭐해. 니마.
던져보고. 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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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네. 안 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아, 씨, 타이밍. 딜교환 타이밍이었는데. 헐. 허허허허허허. 이놈 새끼들 양심이 없구나. 없잖아, 니. 그래. 그래, 니들 잘났다! 한타에서 보자! 아, 잘났네. 크. 네, 아주 그냥 보고 보셨어. 보고 본 거 맞지만. 몰라, 지금. 어이씨, 이거 뭐야. 적군 거야? 아니지? 적군 거야. 와. 이게 왜 여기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 혼자 못 버틴다, 이거.
진작에 왔어.
내가 있을 때 이렇게 심각하지 않았는데, 이즈가. 이즈야, 아이고.
가야 할 길은 언제나
평, 큐. 그런 거 없네. 아, 궁극기 찍었습니다. 이제 좀 사리면 살만하겠네. 휙. 없네? 경험치 하나 챙기고.
알겠소.
아, 그나저나 확실히 이거를 뭔가 판정을 둘 중에 하나만 해줬으면 좋겠어. 폭탄이 터질 때나 부착할 때나 둘 중 하나만 막았으면 좋겠어. 진짜로. 11 실드. 둘 다 막으면 <laughs> 지면 뭐 어쩌라고. 개 같은 경우. 질리언을 접을까 하고 고민하는 요소 중 하나가 지금 얘입니다. 아, 얘 어딨어.
서두르시오.
11을. 하필 얘가 대세챔으로 떠가지고. 물론 접으면 내 방송도 같이 접히겠지 아마. 정체성이 사라지니까. 아니면 뭐 새로운 정체성을 찾거나. 물론 AD론 쓸 거예요 계속.
알겠소.
님 들어가면 안 돼요? 어시. <laughs> 야야 잠깐만. 존나 세.
야, 이 티버. 이상하게 라이엇에서 자꾸 티버를 상향시켜준다, 저거를. 정말 이상해. 최근 행보를 보면 슬금슬금슬금 애니를 티버를 자꾸 상향시켜줘. 물론 그래봤자 W 사과를 아직 상향 안 됐지만. 소은과 찬양이님 어서오세요. 이상하게 티버를 자꾸 상향시켜주긴 하는데 정작 애니 W 그거 아직도 패치 안 됐음. 아니, 지금은 모르겠는데 내가 있을 때는 확실하게 아니었어요. 패치 상태가. 분명 한 600 얼마 한다고 하지 않았냐? W 사거리 패치 노트에서. 근데 그런 거 없더라? 아우야 아우야. 우리는 저쪽이 궁 켜고 왕 하고 들어오면 가속을 우리 이즈한테 넣어놓고 빼야 돼요. 몰가도 함부로 지금 속박을 던지고 있진 않아. 다행히도. 아, 슬로우 아니야, 몰가 있구나. 이제 우리가 슬로우 판단을 되게 잘해야 돼요. 이제 EQWQ에서 모르가나랑 11이랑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두 개를 쓰면 스턴이 안 들어가. 결국엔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렇게 두 개를 쓰면이 아니라 이 QWQ 연계를 한다고 해서 이득을 못 봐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맞다! 이런 씨! 개쌍. 저 마림이 아니구나. 그렇지, 나이스! 아, 딜이 안 들어가. 잡았네요. All no spell, all no spell. 싹 다 no spell. 그렇지! 아, 좋다. 안 죽지? 그래. 이거 근처에 먼저 확인을 해보고 합시다. 내가 탱 살게. 차라리. 날 쳐라. 날 쳐라. 날 치라고. 그래. 뭔가 도움이 안 된 것 같은데? 오, 핑와. 이거 믿고 있구나, 이제. 제2의 제드요? 근데 확실히 요즘 애니 딜 되게 세긴 해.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무섭더라. 나 애니가 그렇게 센 줄 몰랐어. 너무 오랜만에 봐서. 물론 그때 상황이 너무 열악해서 제가 마방을 못 간 것도 있긴 한데 이렇게 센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였어. 진짜 그때는 정말 무서웠어요. 이거 사야지. 이제는 습관을 고쳐야지. 이제라도.
파괴했습니다.
내가 머릿속에 잡생각이 너무 많구나. 요즘에 그 한창 논란이 되는 매모 그 페이스북 페이지랑 그 일모 게시판 뭐 이런데, 근데 보니까 아 정말 그런 걸 보고 있으면 그냥 동물은 동물 보는 느낌으로 보고 있긴 한데 가끔씩 그거를 보다 보면 머리에 그게 전염된다고 해야 되나? 방금도 제가 약간 몹쓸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쪽에 그 심각한 계통의 드립을 아는 사람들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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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었지니? 미쳤지? 잡아 잡아 뭐해? 야! 아, 튀어. 아이 아이 쌍. 에라이씨. 이즈님 어째서? 왜 안 들어가? 왜 포탑 사고를 걸어서? 너 말뚝딜 하지 않았냐? 아니 왜 사거리 있어서 왜 몸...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네. 애니 왜 안 하냐?
서두를 것 없어.
이상하다. 이거 게임은 이겼나? 기묘해. 오픈은 아닌데. 아이고 핑와이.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아, 애니 안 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뚫죠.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시. 아, 고양이 손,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통. <laughs> 애니 리포트. 그쵸.
서두르지.
이즈 헬퍼? 왜?
이즈랑 너무 오랫동안 같이 있지 않아가지고 왜 헬퍼인지는 모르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뿅. 이즈가 글쎄요, 헬퍼? 나 이즈리얼 속박 피하는 거 못 봤는데? 아니, 속박 맞는 걸 본 것 같은데?
진작에 왔어.
이 실력을 떠나서 헬퍼 같진 않아요. 그리고 애니 리포시다 이건.
적을 처치.
저건 확실하게 리포시입니다. 왜 리포시냐고? 내 영상을 망침. 이걸 유튜브에 어떻게 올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빼도 박도 못하게 헬퍼인 거는 눈에 보여요. 근데 이즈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쉣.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싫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그 예전에 도구S라는 그 헬퍼 유저랑 같이 매드무비 찍은 거 있잖아요. 그때도 그랬잖아. 진짜 질리언 모르는 새끼들은 그냥 좀 다 닥쳤으면 좋겠다. 고인챔 숙명인가?
알겠어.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아, 슬프다. 애들이 점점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고 있다. 없어.
진작에 왔어.
관심이 없지 이거엔. <laughs> 애니 티버 소환한 거야 지금?
서두를 것 없어.
지금 티버 소환한 거 맞지 애니? 소환 티버. 지나가요. 아니야, 지나가면 안 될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울. 잘 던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헬퍼? 글쎄? 저거만 보고 판별하긴 좀 아니에요. 저거는. 내가 저거를 슬로우 모션 돌려보는 게 아니라도 지금 내가 이걸 맨눈으로 보고 있는 걸로는 좀 잘 모르겠어. 그 창 쪽으로 걸어다가 닿기 직전에 그거를 했다라는 걸 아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저걸 슬로우 모션 돌려보는 게 아니면 잘 모르겠어요. 안 죽지? 아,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쉣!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거 맞고 죽는 줄 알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방금 그거만 딱 잘라서 보면 헬퍼를 써서 피할 수 있는 건 다 피하긴 했어요. 그건 맞아. 근데 방금 그거는 헬퍼를 써서 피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이거는 내가 슬로모션 돌려봐야 될 것 같아. 헬퍼가 맞으면. 이게 정말 헬퍼면, 제가 헬퍼고 제가 정말 이걸 유튜브에 영상에 올렸으면 그 밑에 주석으로 이즈는 헬퍼가 맞았습니다라고 달릴 거예요 아마. 근데 그거에 관계없이 좀 못하긴 했어. 내가 다시 생각해봐도 거의 이런 씨. 아이고 간다. 잘가. 아니 아까 전에 그 포탑 사거리 그 조준 그거를 글쎄 그거는 나도 솔직히 이해가 안 되긴 한다. 저야 뭐 항상 언제 무슨 말을 하든 중립이니까 제 입장은. 아 근데 내 얘 진짜 헬퍼면 나 진짜 피터하면서 물어보고 싶다. 라인전에서 뭘 그렇게 짜증을 많이 쳐맞았냐고. 오, 이거를. 이게 뭐야? 님? 유령무이요? 헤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헤. 헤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나도 방금 헬퍼임? 오! 오우! 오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우! 오우! 안 죽네. 잘 가요.
전설의 추.
허허허허. 아, 사렌. <laughs> 아, 이 막판에 재미 봤네. 녹화 종료할게요, 일단. 야, 저것 때문에 유튜브 올릴지는 모르겠다. 크, 녹화 종료.